사랑하는 사람과 사랑받는 사람의 차이. 사랑하는 사람. 그 사람 때문에 눈물을 흘린다. 가끔은 기뻐하기도 하고 설레이기도 한다. 자존심을 버린다. 비참해진다. 그 사람의 작은 것들이 너무나도 큰 의미이다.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을 한다.
Walk with me, we'll go somewhere only we can reach.
그 사람의 모든 것이 사랑스럽다. 단점들은 신경 쓰지 않고 이해해버린다. 끝까지 기다린다.
I will speak slowly but surely so you can
너무나도 그리워한다. 항상 곁에 있길 원한다. 마음이 저리게 아프다. 기대와 환상이 깨지면 주체할 수 없이 힘들고 자신을 원망스러워한다.
all that I never in I
사랑받는 사람. 그 사람 때문에 재밌어한다.
lost and lost in this world we thought was
가끔은 짜증나기도 하고 부담스러워한다. 콧대가 높아지고 쌀쌀하고 잔인해진다. 그 사람이 무엇을 하던 아무런 의미가 없다. 하루 종일 맘 편하게 즐겁게 지낸다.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바보스럽다. 그러다가 단점이라도 보이면 너무 정이 떨어진다.
world gets faster with our eyes running circles round the time.
전혀 기다려주지 않는다. 가끔 생각이 나기도 하는 것 같다. 어떻다면 떨쳐버릴지 궁리한다. 마음이 아플 리가 없다.
We ask ourselves to be quiet amongst the little
그 사람이 자신을 포기하면 홀가분하지만 왠지 조금 아쉬워한다.
sing
여러분은 지금 사랑하고 계시나요?
about all the little things.
아니면 사랑받고 계시나요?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
Sweetly about.